2018 한국문화및사회문제심리학회 연차학술대회 개최. 다가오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주제로 인간의 심리를 집중 탐구한다. 한국문화및사회문제심리학회 회장 박영신, 축사 인하대학교 총장 조명우, AI와 함께하는 미래시대, 영국공연 미래사원, 최봉영, 송관재, 김경일 교수가 밝히는 미래사회와 행복, 한규석, 서경현, 김범준 교수의 4차 산업혁명 집중 토론, 보다 아름다운 선율로 다가오는 미래를 적신다. 현악 사중주 클래식 콘서트, 세계적으로 우수 논문을 시상한다. 박정원 우수 논문상, 정태곤 소장 학자상, 정기총회, 행운권 추첨, 저녁 만찬, 사진전, 행복을 선사하는 한국문화 및 사회문제 심리학회. 지금 여러분에게 다가갑니다.